안녕하십니까, 세료한입니다. 음, 아, 제가 어, 아까 이제 라이브로 찬양을 했는데 어, 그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찬양을 했어요. 근데 가이드 위반이라면서 어, 그 징계를 징계를 줬거든요. 그래 내가 뭘, 뭘 위반했냐, 뭐 스팸, 뭐 허위, 어, 뭐, 뭐 어쩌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 소린지는 모르겠고, 그러면은 어, 유튜브 당신네들이, 응? 구체적으로 어떤 게 위배, 위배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음, 어, 그, 어, 화면, 그 티비엔, 그러니까 외국 방송 드라마 화면이거든요. 그게 모세 홍해가 갈라지는 화면, 그 동영상 하나하고 힐송 처치에서 이십 년 정도 된 동영상, 어? 찬양 동영상 두 개, 두 개거든요. 내가 들은 거는. 그럼 그런, 어, 내가 그냥 따라 부르려고, 어? 화면을 이렇게 비췄단 말이야. 피씨 화면을. 모니터를 비추는 것이 위반이다. 어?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내가 알아먹는데 그런 얘기가 없이 그냥 스팸, 어, 그리고 뭐 홍보 어쩌고 위반이다. 이렇게만 하니까 내가 이의 신청을 했는데 똑같이 왔어요. 예, 그냥 어, 똑같이 그렇게 왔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 이의 신청이 아무리 찾아봐도 못하겠어요. 아마 거부가 된가 보죠. 근데 여러분, 내가 그 이전에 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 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요즘 어, 어, 너무 이제 성적으로 타락이 되기 때문에 어? 아, 결혼을 안 해서도 성경에서는 섹스를 하면은 결혼으로 친다. 그래서 이슬람권에서는 이제 음, 그 업소녀들하고 어? 섹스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그냥 자기네들 결혼한다 그러고 섹스한 다음에 또 이혼한다 그러고 그렇게 하잖아요. 이슬람권에서는. 걔네들이 이제 그걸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라 그러겠냐면은 어, 이 남자 저 남자 이 여자 저 여자하고 이제 잠자리를 갖는 것은 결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 혼, 이 혼, 삼 혼, 사 혼, 오 혼, 육 혼, 도대체 몇 혼까지냐. 응? 그리고 나서 이혼이에요. 어. 일, 이혼, 이, 이혼, 어. 삼, 이혼, <laughs> 이혼이에요. 예. 이혼이 되는, 아, 내가 말을 잘못하고 있나? 응. 응. 아, 예. 말을 잘못하고 있군요. 어. 아, 모르겠어. 나도 지금 막 머리가 헷갈리는데. 아무튼, 그러면 정리해서 다시 합시다. 한 번 결혼, 한 번 이혼. 두 번 결혼, 두 번 이혼. 세 번 결혼, 세 번 이혼. 네 번 결혼, 네 번 이혼이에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아, 반드시 처녀랑 결혼해라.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어, 그런 얘기를 어, 쪼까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내 개인적인 성경적인 이야기를 한 것이 위반이냐, 아니면 그 다음에 한 이야기가 위반이냐, 그것에 대해서 해명을 해봐라. 이의 신청을 하는데 어, 없어. 할 수가 없어. 버튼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예. 예. 아마 내 심증은 아마 그 동영상 같긴 한데, 어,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재미난 얘기를, 무서운 얘기 하려고 내가 어, 깜깜한 화면을 어, 일부러는 아니고 내가 평상시에 이렇게 저녁에는 어, 아침 저녁으로는 좀 어둡게 하고 삽니다. 예. 집 자체가 좀 어둡기도 하고, 음, 눈이 좀 안, 저게 뭐야, 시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어두운 게 좋더라고. 그냥 환한가 보다. 하나 좀 어두운, 어두운 게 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내가 불현듯 그 이십 대 초반에 교회를 옮겼거든요. 이사를 해서 도시로 이사를 해서 교회를 옮겼어요. 아, 그랬는데, 아, 그 나랑 동년배 청년의 그 그런 얘기가 들렸어요. 그 어머니가 아, 교회를 처음 방문했대요. 교회를 방문했는데 엄마가 약간 무당끼가 있대요. 걔네 엄마가. 그래가지고 교회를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막 지푸라기로 보인대. 지푸라기로 보이고 막 너무 어지러워서 교회에서 못 있고 막 도망 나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교회를 못 다니신다고 그 얘기를 전해드렸을 때에 아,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근데 내가 그때에 어, 들었을 때는 아, 순수하게 나는 아, 이 엄마가 문제구나. 아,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문제 있구나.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내가 불현듯 오늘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불현듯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 성경 말라기서의 사장에 보면 지푸라기 같이 살라질 것이다. 이런 어, 예언이 있잖아요. 지푸라기, 가라지를 대다, 대부분 성경에서는 지푸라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아, 지푸라기가 그냥 훅 불면 훅 날아가잖아. 어? 얼마나 불이 잘 붙습니까? 그 가라지, 음, 가라지를 대표하는 것이 지푸라기다. 예. 근데 그, 그 영매라든지 무당이라든지 어, 그런 사람들도 이제 영안이 열려 있어요. 예. 영안이 열리는 사람 많습니다. 어. 근데 그게 다 이제 어, 그 그게 다 이, 어, 보이는 것은 동일하게 보이지 않겠냐. 어. 성령으로 보는 거나 악령으로 보는 거나 영적으로 어? 보는 것은 동일하게 보이지 않겠나. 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그러면서 아, 이 그 우리 그 아, 보이프렌드지. 같은 청년회 같은 동년배니까 우리 보이프렌드님의 어, 모친께서 교회를 처음 갔는데 그게 다 지푸라기로 보였다 사람들이. 그것은 어, 지금 내가 이제 오늘 불현듯 생각났는데 옛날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거 뭐냐면은 어, 교회에 가라지들이 그렇게 많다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어, 느낌이 다르게 왔습니다. 오늘은. 네. 어, 유튜브 관리자분들이 어, 그 그 뭐 나는 화면을 어, 모니터를 어, 보고 노래를 따라 했는데 그게 위반이라는 건지, 내가 앞에서 말한 이 어, 성경적인 어? 어, 섹스에 관한 해석에 대해서 <laughs> 위반이라는 건지, 어? 그거는 개인의 자유고 그런데 어. 어쨌든지 간에 음, 별 기대는 안 합니다. 안 하지만은 너무 어, 비상식적이다 니들은 어, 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마칠게요.